색의 세계는 무한하기 때문에 계속 저는 색과 색이 만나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는 거를 되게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. 이 색을 쓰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. 이 색 옆에는 어떤 색을 써야지. 그러면 아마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? 이런 걸 막연하게 예측하면서 하는데 그 일이 되게 저한테 큰 즐거움이에요. 사실은 그게 약간 실험이기도 하기 때문에 두렵기도 해요. 근데 맨날 걸어봤던 산책로만 건-, 걸으면 재미가 없잖아요. 새로운 길을 이제 탐색하는 거에 대한 즐거움이 있어야 되니까 그런 마음으로 항상 색을 선택하고 그리곤 해요. 그러니까 결국 색은, 어, 매우 중요한 요소인 거죠, 저한테는. 여기 와서 산 지 이제 십 년 됐는데, 음, 뭐 그전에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제 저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 말고 딴 거를 그린 적은 없기 때문에, 음, 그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느냐가 내 작업의 전부예요. 그게 같이 가지 않는 작가들도 있는데 저는 같이 가는 작가이기 때문에 음, 내 삶이 바로 작업으로 반영이 돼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내가 놓여진 환경이 아무래도 도시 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어, 훨씬 이제 자연에 대해서 가깝게 느끼고 자연을 소재로 삼는 게 뭐 너무 당연한 거죠, 저한테는. 예. 근데 내가 풍경을 그리던 인물을 그리던 혹은 고양이를 그리던 사실은 그거는 이제 소재예요. 내가 진짜로, 어, 표현하고 싶은 거는 어떤 찰나예요. 예. 찰나, 존재했던 찰나. 그 존재를 자각했던 어떤 순간? 그거를, 음, 어떤 식으로든 물질로 남기려는 작업이에요. 그리던 그림이던 같은 맥락이에요. 그게 풍경이던 인물이던 뭐 상관없어요. 찰나를 표현하려고 하는 거예요.